안녕하세요. 한길컨설팅 근두 선생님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이렇게 올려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좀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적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최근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거나 하면 사실은 저는 영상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그런 일반적인 내용들을 조금 더 쉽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하는 그 목적의 영상들을 올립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보시면 충분히 그 내용에 대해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렸다고 하지만 그 내용들이 각 개인들에게는 100% 와닿지 않는 그런 내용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은 됩니다. 있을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서로마다 살아온 삶이 다르고 그 다음에 환경도 다르니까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개별적으로 취업 컨설팅을 진행을 하고는 있습니다. 취업 컨설팅, 입시 컨설팅 그렇게 진행을 하고는 있는데 유튜브에서는 단순히 정보를 전달드리는 용도로만 활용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보니까 개별적으로 개인적으로 연락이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뭐 댓글로 말씀을 주시는 분도 있고, 보통 저에게 연락을 주시는 분들은 블로그를 확인하고 카톡으로 연락을 많이 주세요. 그렇게 연락을 주시면 당장에 어떤 기업의 자소서를 쓰기 위함이 아니라 이제 취준 활동을 할 텐데, 아니면 취준 활동을 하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자기소개서를 써야 되고 어떻게 내 스토리를 꾸며야 될지, 그런 스토리텔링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면접을 나중에 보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보편적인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떠한 해답을 잘 모르시는 그런 분들이 꽤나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개별적으로 제가 면담 컨설팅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컨설팅은 말씀하신 대로예요. 예를 들어 내가 자기소개서에 대해서 어떻게 내 인생을 녹여내서 작성을 할 것인지, 그리고 면접 같은 경우에는 나의 어떤 점을 이야기할 것인지, 아니면 취업과 관련된 전반적인 모든 내용들 있죠. 나는 앞으로 커리어를 어떻게 하면 좋을 것인지, 그리고 내가 지원할 수 있는 기업들은 어느 정도가 있을지, 그리고 앞으로의 진로 방향은 내가 어떻게 삼으면 좋을지, 아니면 이러한 산업에서 내가 비전을 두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지, 뭐 이런 다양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한 부분들, 그러니까 단순히 취업뿐만이 아니고 커리어까지 연결이 되는 부분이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면담 컨설팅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많은 분들이 제가 있는 이곳에 오셔가지고, 아니면 위치한 그곳에 이제 본인이 살고 계신 그 지역에서 뭐 면담이 이루어지거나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면담을 하고 나면 아무래도 내 자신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확실하게 인지할 수 있다는 그러한 부분이 생기세요. 왜냐하면 자기소개서를 일단 자기소개서부터 작성을 제대로 잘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그런 부분부터 객관화를 시키고 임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자신의 강점도 그만큼 드러낼 수 있는 것이고 회사에서 원하는 어떤 모습에 나를 잘 맞춰서 나타낼 수가 있다는 말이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거를 잘 모르세요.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그리고 이게 맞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많은 유튜버들이나 어떤 분들에게 질문을 던지죠. 근데 질문을 던진다고 그분들이 또 속 시원하게 대답을 해주지도 않아요. 그리고 결국에는 뭔가 도움이 된 것 같은데 아리까리하게 있는 상태에서 그냥 도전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에게는요, 자기 객관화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과정을 거치려면 뭔가 누군가의 멘토가 필요하세요. 물론 그 멘토를 이미 갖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누가 됐든. 그런데 부모님, 교수님, 친구, 선배, 후배, 이런 사람들이 보통 멘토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과연 내 취업에 직접적인 어떤 도움이 될 수 있는 멘토가 될 수 있을까? 추상적으로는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많이 의지하는 교수님들은 당연히 그 전공 분야에서는 당연히 탁월하신 분이에요. 탁월한 이론 지식을 갖고 계신 분들이지만 그분들도 회사 생활을 하시는 게 아니에요. 지금 단순히 교육자의 입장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지식을 인사 담당자가 마음에 들도록, 인사 담당자는 단순히 직업적인 지식뿐만 아니고 이 회사에서 생활을 잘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어떤 포괄적인 인성적인 부분, 그런 부분들까지 다 고려를 하기 때문에 교수님들에게 맡겼을 때 과연 이게 적합한 멘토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까? 이 부분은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교수님이 있으면 다행이야. 또 그런 교수님이 없어, 나한테는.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이 면담 컨설팅을 진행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일반적인 대학교 입시 컨설팅, 그리고 당연히 취업 컨설팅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대학원 학업계획서 컨설팅. 제가 이제 취업 다음으로 가장 많이 하는 게 대학원 학업계획서 컨설팅이에요. 자, 요런 부분들. 자기소개서든 면접이든 취업과 관련된 모든 전반적인 내용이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1시간 정도 면담 컨설팅을 진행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본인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미리 준비만 해오신다면 그래도 과거보다는, 그때보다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명쾌하게 취업의 방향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는 1년에 제가 1000건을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들. 뭐 말이 1000건이지 그만큼 셀 수 없을 정도의 많은 건들을 진행을 해요. 물론 개인 컨설팅으로요. 자, 그렇게 진행을 하면 그 진행을 하면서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굉장히 막대해요. 이미 제가 7년, 8년을 그렇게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그러면 웬만한 기업들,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기업들에 대한 정보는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했을 때, 물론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많이 알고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보편적으로 취업이라는 그런 단어에서 파생되는 어떠한 영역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보다는 조금 더 알려드릴 수 있는 내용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면담 컨설팅을 통해 진행을 하게 될 테고요. 면담 컨설팅은 1시간에 20만 원의 비용을 받고 있습니다. 1시간. 물론 1시간이지만 더하면 더했지 덜하시는 절대 않아요. <laughs> 보통 1시간을 넘어요. 그래서 그 비용은 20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말씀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20만 원이 많은 비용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뭐 그 정도면 충분히 지불할 수 있는 비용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왕 어떻게든 취업은 하실 거잖아요. 그러면 그 취업의 길을 조금 더 쉽고 탄탄하게 신발끈을 조금 더 제대로 묶고 간다는 생각으로 하신다면 그 20만 원의 돈이 술 몇 번 먹는 것보다는 훨씬 더 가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 면담 컨설팅이나 이런 조건들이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하나의 좋은 해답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될 수 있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면담 컨설팅은 대면으로도 진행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혹시나 얼굴을 안 알리고 싶으신 분들은 통화로도 괜찮아요. 그리고 요새는 줌이라는 프로그램도 있죠. 그리고 줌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그런 비대면으로도 진행은 얼마든지 가능한 부분이니 부담 없이 말씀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해답을 드리지 못할 것 같은 어떤 부분들을 갖고 오신다면 말씀을 드려요. 아, 이거는 제가 못할 분야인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부담 없이 가감 없이 저한테 말씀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댓글을 달아주셔도 되고 아니면 제 개인 블로그나 이런 부분들에 연락을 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취업을 다시 한번 응원을 하며 저는 다시 컨설팅을 진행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남은 2021년도 화이팅 하시고, 그리고 특히 생산기술직 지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SK하이닉스 메인터넌스와 기아자동차 생산직 엄청나게 대박 채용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끈 놓지 마시고 끝까지 지원하셔서 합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2022년 취업도 여러분들을 위해 더욱더 힘쓰는 한길 컨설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